네. 이제 쉰질바위, 범바위의 유래에 대해서.
유래는 잘 모르겠고,
예,
바위로 인해서 일어난 이제 그 얘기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지.
이야기. 예. 그러면 천천히 이제 아시는 그 예전에 글도 쓰셨다고 하시니까 그 이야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범바위에 대해서.
예, 범바위에 대해서.
그 전에 <clears throat> 성병사란 분이 아마 지금으로 말하면 군대 뭐 대장이나 됐던 모양이지.
예, 예,
요 위에 올라가면은 그 태봉산이라고 있는데, 태봉산에 있는데 그 위에 가면 막 번번이 그 놀기도 좋고 뭐 돌도 없고 잔디로 깔려 있는데, 거기서 병사들을 훈련을 시키다가 이제 그 병사들을 요리 이제 데리고 와서 그 범바위를 올라가려고 한 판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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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짝 바위 밑에 가서 있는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나서 앞을 딱 막고 있거든.
예,
이게 이제 그 성병사라는 분이 이제 부하들한테다가 여기 우리 대원들 중에 호식을 지닌 사람이 있으니까 각자 옷을 벗어서 던져봐라.
음, 예,
그러면 옷을 받은 사람이 그 호식을 지닌 사람이다 하면서 자기가 먼저 벗어가지고
예,
호랑이한테 던져줬다는 얘기거든. 그렇게 이제 호랑이가 그 옷을 덥석 받으니까 그 병사들 살리려고 나가 호식을 지닌 사람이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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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너희들은 그대로 올라가라. 이제 범바위 밑에서 이제 올라가라고 했는데,
그쵸. 예,
이제 그 성병사는 이제 호랑이만 따라 가지 이제.
예,
근데 난데없이 그 바위가 무너지면서 그 병사들이 죽었다는 그런 전설이.
예. 아, 그러니까 그야말로 성병사가 호랑이를 따라갔는데
예, 성병사는 살고, 예,
성병사는 살고 이제 호랑이는 싹 다 병사들을 먹어버렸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아니 호랑이가 먹는 게 아니고 바위가 무너져 가지고 그래갖고 성병사는 살고 그 부하들은 죽었다는 그런 설이.
바위가 무너져가지고 예, 아, 예.
그 그쪽 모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그러면은 그 산에 있는 바위의 모양.
바위 모양이 지금 현재는 수직으로 바로 반드시
예, 예,
씌워져 갖고 있는데 지금 높이가 한 2, 30m 될 거예요 아마.
2, 30m.
가서 보면 높이를 대개 알겠는데, 그런데 저 위에 가면은 바위가 또 이제 평지처럼 반반히 그렇게 놀겨줘.
예, 예. 바위 위가.
바위 위가.
예,
그런데 그것이 옛날에는 사람 키로 쉰질인데 됐다 그러는데, 그때 그 성병사 그 건 때문에 그 바위가 무너져서 그렇게 병사들도 죽고 바위도 그렇게 낮아졌고, 또 거기가 그 밑에가 그 호랑이가 살았다는데 그 굴이 지금도 있어요.
예, 예, 음,
지금도 있는데 이제 거기서 요 밑으로를 저쪽 밑으로를 그 논 그 지명이 호종굴이라 그러거든.
예, 예. 호종굴.
호종굴.
예,
호랑이가 다니던 길목이라고 해서 호종굴.
예,
어쨌든 거기 가면 그 바위가 무너져서 그랬다는 게 그 밑에 가면은 뭐 흙이라는 걸 찾아볼 수 없을 만치 막 굵고 작은 바위들이 쭉 깔려 있다고.
음, 예. 아, 그 제가 듣기로는 이제 호종굴이라는 게 이 호랑이가 새끼를 그 길로 올라와서 새끼를 깠다 그래서 이제 호종굴이라고 또 양창 선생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호랑이가 그 길로 다녔다 해갖고 상당히 옛날에는 그 무서웠던 골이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그리고 그 바위가 하나 재밌는 것이 그 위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아.
예. 아, 그야말로 호황. 예, 예. 아,
지금은 숲이 차불고 이제 그래놓게 들어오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러는데,
예.
그런데 거기서 떨어져 갖고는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아, 거기서 떨어져가지고.
그 높은 데서.
그렇게 2, 30m가 되는 높이에서도 세상에 사람이 떨어져서 밑에 돌도 있고 그런데요.
예. 밑에가 좀 더 막 바위로 쌓여 있는 산인데, 떨어지면은 나무가지에 걸쳐 갖고는 그 압력이 약해지고 그랬든가 어쨌든가 죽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쵸. 걸리거나. 예. 아, 아, 참.
좌야 그 동네가 망해야 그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음, 음. 예.
내가 들어놓은 게 나도 그 말을 했구만.
그 저 그 전에 그 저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나 그런 걸 들어보면은 자야가 망해야 우리 동네가 번성을 한다고 그런 설이 있었거든.
예, 예,
근데 저 신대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예,
그 부락에 살던 사람들이 전부 다 이주를 하고 아파트가 들어서고 또 이제 하나 그 우스운 얘기가 저 외부에서 봐서 돌이 앞 그 바위가 범바위가 안 보여야 우리 동네가 부자가 된다 이런 설이 있었거든.
예. 어찌 보면 수풀에 덮여야.
예. 어?
수풀에 덮여야.
숲이 덮어야.
그쵸.
이게 범바인디 이제 자야란 누락이 일명 개꼴이라 그러거든.
예.
개꼴.
개꼴.
예.
개꼴이란 말이 뭔 말이에요? 그 지명 유래가 개꼴 지명 유래가.
어? 그게 개꼴이 저 범바위 앞에서 개들이 놀겠냐 그 말이여.
아, 범 앞에서 개가 놀겠냐?
음. <laughs> 범 앞에서 개가 놀 수가 없지.
그렇게 개꼴.
예, 그래갖고는 이제 그 저 신대, 자야, 평화, 뭐 행매, 매안 전부 그 아파트이면서 나가버렸잖아요.
<laughs> 그쵸.
근데 이제 나가고 저 산에 이제 범바위 앞에가 이제 숲이 꽉 차고는 이제 바위가 이제 외부에서 봐서는 안 보이지.
예. 예.
안 보이는데 반사적으로 남은 저 바로 인근에 있는 우리 동네 남가리 땅이 땅값이 아주 고공행진을 했지.
그야말로 가산 이쪽 원가산 쪽 땅값이.
예, 그리고 이제 가산이라는 게 승주 그 전에 승주군으로 있을 때 승주 8대 명당 중에 하나라고 그랬거든.
예. 예. 아, 예.
예, 가산이. 근데 그것도 맞는 거고, 그거 이게 하나의 그 전설 같지만은 가만히 지나놓고 보면 맞아 들어가더라고.
예. 아.
음.